박민지 들어가요.
떨어집니다. 단독 선두.
이렇게 leaderboard 최상단에 올라갑니다. 또민지 모드 나오네요.
<laughs>
갤러리들의 감탄이 나오고 있는데요.
네, 잘 쳤어요. 박착 지점 좋고요.
어, 오늘 이 삼 번 홀에서 나온 샷 중에 가장 가까이 붙는 샷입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박민지 선수가 경기 운영을 하는 모습들의 조그만 디테일 심상치가 않습니다.
예. 현재 뭐 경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질 않았지만 두 타가 데일리 베스트입니다.
네.
그런데 박민지가 또 한 타를 줄입니다.
아, 놓치지 않습니다. 두 홀 연속 버디.
박민지가 이렇게 기세를 올려가네요. 십일 언더파.